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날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비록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서 예배는 못 드리지만 항상 어디 있든지 그곳에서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제 사모님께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말씀 전해주실 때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말씀만 선포될 수 있도록 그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항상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을 듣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셔서 듣는 귀를 열어주시고 주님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배의 처음과 끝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8장 10절 말씀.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저기 가버나움에 가면 병을 고쳐주는 예수라는 사람이 있대. 그 사람의 옷깃만 만져도 앓던 병이 싹 사라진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널리 널리 퍼져 어느 백부장에게도 들리게 되었어요. 이 백부장에게는 병을 앓고 있는 하인이 있었는데 그는 하인의 병이 낫기를 간절히 원했어요. 백부장은 고민할 것도 없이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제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예수님께서 제 집에 들어오심을 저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제 하인이 낫겠사옵니다. 예수님께서는 백부장의 이 말을 놀랍게 여기셨어요. 그러면서 따르는 사람들에게 백부장을 칭찬하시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즉시 하인이 낫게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하인을 고쳐주셨어요. 믿음으로 구한 백부장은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백부장의 믿음을 본받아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감동시킬 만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기도해요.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하인을 고쳐주셨어요. 믿음으로 구한 백부장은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죠. 우리 친구들도 백부장처럼 믿음으로 예수님을 감동시키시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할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 백부장의 믿음에 대해 함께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안디옥교회 친구들도 믿음으로 예수님을 감동시키고 믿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